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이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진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눈으로 겁사륜에 몰입도가 강함으로 시험이나 선거나 성전에서 성취할 수 있고 능란한 화술로 재물을 획득하고 외교활동을 하고 조문아 외가이덕을 볼수 있습니다. 욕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큰 부자가 될수 있습니다. 외가덕을 볼수 있습니다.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고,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는 운입니다. 대권이나 큰 명예를 얻을 수 있고, 부동산 투기로 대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법사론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고, 관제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 강제 철거나 재산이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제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수족을 다쳐 의식주 활동에 제약을 받을 수 있고 주색으로 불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도용, 표절, 의조와 연루될 수도 있습니다. 불씨의 재앙을 겪거나 중봉하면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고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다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다하고 언행이 불손해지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잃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욕설을 하며 오만하고 불손하며 무례한 상관이 거짓과 변덕을 일삼고 타인이 함정에 빠져 관용을 당하거나 간사한 화술과 비열한 편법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딸이나 조모의 질병으로 힘들고 사업자는 도난이나 사기나 배임으로 손실을 겪거나 부업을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해악이나 재산 손실로 명예 손상을 다하거나 빈혈이나 강간이나 신경성 소화불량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세무상 벌금을 내거나 형사 사건에 입건되거나 가난해지거나 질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어린이나 노인은 사경을 헤맬 수 있고 사업이 부도날 수도 있습니다. 떠드는 운명이 될수 있고 질병이 잦은 운입니다. 물리적으로 이득이 있어도 정신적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진사가 라망으로 부부 불화하거나 파원수가 있으며 관제 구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창업을 하지 말고 정신수양으로 극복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사룬에 자신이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